I just can't always clock the pace, been falling off for days. Can't wait to take my chances in tornado from Kansas. The coast seems too close to oceans. They hope to roll it and shake the land up. The owners will put their hands, gotta make it up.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또 오랜만에 돌아온 쇼핑 haul인데요. 요번에는 제가 샵사이다에서 쇼핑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제가 원래 한 군데 꽂히면 거기서 쇼핑을 진짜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요번에는 좀 샵사이다에 꽂혀가지고 거기서 좀 왕창 샀단 말이죠. 그리고 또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해서 여름 옷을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거저거 샀는데 사이다에는 특히 좀 원피스가 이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원피스들을 거의 샀습니다. 그래서 한번 쇼핑한 것들 같이 입어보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Go go! 자, 일단 첫 번째 옷은 제가 입고 있는 요 옷인데요. 요거는 이제 상의인데 하늘 색깔 긴팔 티이고요. 이렇게 셔링이 있는 타입이고 이렇게 안에 halter neck으로 흰색 나시같이 요게 붙어 있어요. 여기 끈으로 이제 조절을 해서 어느 정도 셔링을 줄지 crop을 어느 정도 할지 그런 걸 좀 조절해서 할 수 있고 팔이 되게 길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재질도 되게 좋고 옷도 약간 짱짱하게 잘 늘어나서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뭐 어깨를 좀 내려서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어도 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 halter neck이 뒤에 끈이 이렇게 길게 돼 있어서 이렇게 뒤에 리본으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조금 핏한 바지랑 입는 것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와이드한 팬츠랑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스커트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뭔가 이리저리 휘뚜루마뚜루 잘 어울릴 것 같은 핏? 그리고 제가 여기에 지금 하고 있는 이 목걸이도 같이 샀는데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예쁜 걸 많이 팔더라고요. 그리고 퀄리티도 되게 괜찮고 실버로 리본 모양이 되어 있는 이런 목걸이거든요. 캐주얼한 룩의 포인트로 주기도 좋을 것 같고 원피스 같은 거 입었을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여름에 했을 때 시원해 보이는 느낌? 그래서 이 목걸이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제가 다른 액세서리들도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하나씩 또 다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요 상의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진짜 퀄리티도 너무 좋고 핏도 너무 마음에 들고 대박이에요. 재질이 되게 쭉쭉 잘 늘어나는 이런 얇은 소재이고요. 그리고 소매가 되게 긴데 여기 이제 커팅이 되어 있어서 하늘하늘하고 좀 더 시원해 보이면서 불편하지는 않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crop 기장의 셔츠인데 딱 맞게 입어가지고 늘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옷이에요. 제가 원래 이런 셔츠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잘못하면 어깨도 너무 넓어 보이고 좀 강해 보이는 느낌이 나서 이거는 셔츠보다는 약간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약간 Y2K 감성도 살짝 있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잠궈가지고 뭔가 그 원피스랑 딱 입으면은 그것도 예쁠 것 같아요. 여름에 엄청 잘 입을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더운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베이직템으로 너무 좋다. 너무 예쁘잖아. 다음 세 번째 상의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나 왜 이렇게 쇼핑 잘했지? 요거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오프숄더 티셔츠이고 스카프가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배 부분은 약간 세모나게 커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허리가 가늘어 보일 수 있는 느낌? 이것도 아까 옷처럼 소매가 엄청 길고 소매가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요. 뭔가 활동하기 되게 편한 재질이에요. 오프숄더는 잘못하면 엄청 올라가잖아요? 근데 얘는 좀 그게 덜한 느낌? 근데 마감이 조금 아쉽네요. 소매에 이 열리는 부분이 여기는 한 번 더 손바느질로 좀 꼬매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초여름까지는 충분히 입을 만한 재질인데 블랙 컬러라 좀 보기에 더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목걸이를 같이 샀거든요. 근데 이 옷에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요즘 이렇게 장미 모양의 목걸이가 좀 많이 유행을 하는 것 같아서 저도 갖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약간의 승모근도 가려주면서 포인트도 주는 그런 느낌? 요 같이 들어있는 요 스카프도 예쁜데 이런 느낌으로 포인트 줘도 예쁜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드는걸요? Good! 다음 옷입니다. 이제는 원피스들만 남아서 원피스들을 쫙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지금 입은 거는 이 탑 원피스를 입고 왔는데 이게 이제 아이브 원영님께서 착용한 원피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영님은 이제 핑크색을 입었고 저는 네이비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네이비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탑인데 부담스럽지 않은 탑이에요. 이게 입었을 때 이 뒤쪽은 일자로 딱 되는데 이 앞부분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거든요. 이 위쪽을 동그랗게 감싸줘서 부유방 고민이셨던 분들이 부유방 커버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부끄러우니까 머리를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여기에 이제 또 같이 구매한 목걸이를 매치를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끈으로 그냥 길게 된 목걸이인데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묶어가지고 연출을 했거든요. 근데 좀 다양하게 그냥 묶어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사진처럼 묶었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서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왔습니다. 엄청 고퀄리티 느낌은 아니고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좀 여름에 하기 좋은 포인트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걸칠 걸로 사봤는데 어울릴지 모르겠네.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고요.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이게 여기도 되게 길게 돼 있고 여기도 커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이렇게 단추가 있어가지고 잠궈서 입는 스타일입니다. 이건 약간 아우터보다는 그냥 안에 나시 입고 top으로 입으라고 나온 것 같은데 저는 뭔가 이 원피스에 아우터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입으면 예쁘지 않아요? top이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이거 살짝 이렇게 걸쳐가지고 좀 발레코어 느낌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 top 원피스랑 이거의 조합이 길이감도 그렇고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단추를 하나 풀어서 이렇게 오프숄더 느낌으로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이 top의 컬러감도 살짝 보이게 하면서 어깨도 이렇게 살짝 보여주면서 팔은 이렇게 가리는 이런 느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원피스가 컬러도 되게 다양해가지고 이거 말고 다른 컬러랑도 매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휴양지나 아니면은 여행 가거나 했을 때 인생샷 건질 수 있을 것 같은 룩인데? 다음 원피스인데요. <laughs> 이것도 이제 민소매 원피스인데 제가 한 번도 영상에서 막 이렇게 팔이나 이런 걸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되게 부끄럽네요, 뭔가. 일단은 요 목걸이를 같이 해줬는데 제가 아까 장미 목걸이에 좀 빠졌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있더라고요. 실버의 장미 목걸이? 근데 이것도 고급스럽고 예쁜 거예요. 이거는 이 장점이 그냥 요렇게 해도 되고 이 끈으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이렇게 목에 딱 붙여서 이렇게 초커처럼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살짝 풀어서 이렇게 목걸이처럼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완전 밑으로 빼서 그냥 펜던트처럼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원피스는 약간 블루 컬러의 민소매 같은 느낌이고 아기 천사들이 그려져 있는 원피스입니다. 이 안에 이렇게 속치마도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컬러랑 디자인이랑 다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약간 단점은 이 겨드랑이 밑에 여기가 되게 뜨는 느낌? 여기가 뭔가 착 안 붙고 되게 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이 레이스가 약간 자기 맘대로야. 뭔가 예쁘게 이게 딱 붙어있는 게 아니라 다 지금 약간 쪼글쪼글하죠. 이걸 예쁘게 펴려고 해도 안 돼. 그래서 이게 조금 너무 저렴해 보이는 느낌? 근데 그거 빼고는 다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운 옷이에요. 위에 뭘 걸쳐서 여기를 좀 가려야 되나? 제가 요 볼레로 가디건을 같이 사기는 했는데 얘가 잘 어울릴지 모르겠네요. 어? 괜찮은데? 컬러 조합이 뭔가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같이 걸쳐도 나쁘지 않네요. 푸른빛 나는 이 그레이 컬러랑 괜찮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은 이 위쪽 부분을 가려줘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밑에가 포인트라서 핏도 여리여리해 보이고 마음에 드는데 이런 포인트들이 살짝은 아쉽다? 근데 옷이 전반적으로 제가 몇 개 입어보니까 전체적으로 재질도 괜찮고 핏도 괜찮고 근데 약간 디테일한 마감이 좀 아쉽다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원피스입니다. 아니 또 민소매야. 저 유교걸 탈출한 것 같아요. 저 원래 파워 유교걸이라 가지고 이런 거 진짜 안 입거든요. 근데 약간 샵사이다 자체가 되게 비슷한 옷들이 많아가지고 예쁘다 싶은 거 구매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어요. 근데 또 제가 막상 이렇게 룩북에서는 보여주지만 밖에서는 또 잘 못 입을 것 같기는 해요. <laughs> 밖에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하면 되게 부끄러워가지고 뭐라도 좀 걸치고 나갈 것 같은 느낌? 자, 일단은 다음 옷인데요. 요거는 제가 아이돌 배우 반반 메이크업 했을 때 입었던 옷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살짝밖에 안 나와가지고 잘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이런 프릴 스타일의 스커트 원피스이고요. 이 원피스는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또 이해가 되는 게 지금까지 제가 입었던 옷 중에서 뭔가 퀄리티가 가장 좋은 느낌이에요. 약간 재질도 그렇고 퀄리티도 뭔가 가장 좀 많이 신경이 써진 느낌? 이거는 이렇게 민소매 스타일의 원피스이고요. 전체적인 면은 좀 보들보들한 쉬폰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무늬들 있잖아요. 이 무늬가 벨벳이에요. 그래서 시원한 듯 하면서도 따뜻한 느낌? 되게 뭔가 짱짱하고 되게 잘 늘어나요. 그래서 약간 활동하기 진짜 편한 느낌? 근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통허리처럼 보여요. 뭔가 허리가 약간 일자처럼 보여서 허리를 저는 살짝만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찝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뭔가 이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도 들면서 허리도 좀 잡아줄 수 있는 느낌? 또 다른 건 전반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보면은 되게 디테일하게 은근히 신경이 써져 있어요. 이런 옆에 이어지는 이 셔링 부분도 그렇고 뒤에 부분도 그렇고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디테일하게. 치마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중간에 끊어져 있고 이렇게 셔링 있고 안에 스커트까지 플레어로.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거 입고 약간 여행 가고 싶다. 뭔가 휴양지 가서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오늘 완전 휴양지 추천 룩 많은데? 그리고 이 원피스에 이 목걸이가 같이 매치가 돼 있어서 요거를 같이 샀는데 언제나 그랬듯 또 등장한 장미 목걸이. <laughs> 지금 장미 목걸이를 블랙, 실버, 핑크 이렇게 3개나 샀어요. 저 진짜 약간 빠지면은 막 색깔별로 사고 막 종류별로 사고 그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장미 목걸이 3개나 샀어. 다음 원피스입니다. 다음 원피스도 이렇게 민소매 원피스인데요. 이게 이제 진짜 부끄러운 게 여기가 이렇게 파져 있어가지고 부유방이 냅다 공개가 돼 있어가지고 되게 부끄러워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가려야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일단은 옷 자체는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얘도 아까 그 옷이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되게 약간 너풀너풀한 그런 옷이에요. 근데 아까 거보단 길이가 조금 더 짧고 약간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윗부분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내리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내려서 가리니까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아까는 여기가 너무 부해 보였는데 이렇게 가리니까 <laughs> 괜찮다, 머리로. 그게 무슨 소용이야! 이게 뒤에도 보면은 똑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파져 있어요, 여기가. 광배가 엄청 넓어 보이는 느낌인데?
이거 좀 아쉽다. 이 어깨를 내려서 입는 건가? 이렇게 내려 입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이거를 내려서 이렇게 일자로 오프숄더로 만들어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 커팅된 느낌이 좀 더 가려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리니까 옷이 좀 내려가네. 요거는 최대한 딱 맞는 사이즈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입으니까 좀 팅커벨 같은 느낌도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완전 추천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입으면 예쁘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짠! 마지막 원피스입니다. 컬러가 약간 상아빛 같은 옐로우 컬러에 이렇게 끈으로 포인트가 있는데 이 어깨끈도 끈이고 여기도 다 끈이에요. 이 리본을 다 수작업으로 묶어야 되는 그런 옷입니다. 단점은 이 리본이 계속 풀려요. 그래서 엄청 단단하게 잘 묶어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여러분 제가 사이즈 미스 좀 크게 산 것 같아요. 여기도 이만큼 남고 너무 남아요. 이렇게 딱 붙으면 훨씬 예쁜 원피스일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크게 샀어요, 지금. 근데 예쁩니다. 컬러가 되게 독특해요. 노란빛인데 약간 초록빛도 나면서 흰빛도 나는? 되게 이거 뭔가 날씬해 보인다. 깔끔한 컬러에 포인트 있는 게 되게 예쁘지 않아요? 뭔가 편하고 되게 시원시원해요. 그리고 이게 끈이 오히려 이렇게 얇게 되어 있으니까 부담스럽지 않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사이즈만 한 치수 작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널널하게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원피스 마음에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샵사이다에서 쇼핑한 옷들 다 한번 입어봤고요. 사실 저는 전반적으로 너무 옷이 마음에 들었고 약간 아쉬운 옷들도 있었기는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다 80점 이상 정도로 마음에 들었거든요. 제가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아마 또 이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옷들이 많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특히 액세서리들을 진짜 많이 사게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제 여름 원피스를 좀 갖고 싶어서 여름 원피스만 좀 잔뜩 샀는데 다음에는 또 다양한 제품들을 한번 사봐야겠어요. 근데 다 전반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 쇼핑 대만족입니다. 대대대대만족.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우리 궁금이들 즐거운 쇼핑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봐요. 안녕!
I just can't always clock the pace, been falling off for days. Can't wait to take my chances in tornado from Kansas. The coast seems too close to oceans. They hope to roll in and shake the land up. The owners will put their hands, gotta make it up.